자, 오늘은 또 아빠 할아버지가 또 잔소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한두 달 전만 해도 날씨가 더워가지고 그늘을 응달을 찾고 그랬는데 벌써 이렇게 햇빛이 여러분들을 맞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도 햇빛을 이렇게 좀 쪼이면서 또 아빠 할아버지 잔소리를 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앞으로는 또 날씨가 추울 날만 또 있는 거예요. 언젠가 그랬죠? 아빠 할아버지가. 이렇게 또 햇빛을 좋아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또 봄이, 따뜻한 봄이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금방 또 이렇게 추워도 금방 따뜻한 봄이 오고 또 여름이 온다라는 얘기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수영장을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이 에? 들어가서 텀부적 텀부적하고 그랬는데 벌써 겨울이 이렇게 와서 여러분들이 아빠 할아버지 잔소리를 듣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들이 간식을 많이 먹었잖아요. 또 먹는 것만 또 생각하면 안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이, 어느 시청자 여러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얘그들이 몸무게가 조금 많이 불었습니다 라고 하니까 겨울에는 또 몸무게가 조금 많이 나가야 된다고 하더라고. 그래야 여러분들이 건강에 또 좋다라는 말씀을 드려서 아, 그런가 보다 하고 겨울에는 또 겨울에는 맛있는 또 간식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을 주기 싫어서가 아니고 아까워서가 아니란 얘기죠. 사람들도 마찬가지란 말이야. 먹고 싶을 때 아빠 할아버지도 가만히 보면은요, 아니 밥을 먹고 났는데도 충분히 또 먹고 싶다 이거요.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도 겨울에는 좀 많이 먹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많이 먹고 해야 더 덜 춥더라고. 그래서 옛날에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아빠 할아버지 옛날에 에? 어렸을 때 말이죠. 어디를 가려면 야, 밥을 먹었어도 더 먹고 가라. 따뜻한 밥 많이 먹어야, 든든하게 먹어야 된다고. 밥을 많이 먹었어도 배가 볼록 나왔어도 또 먹고 볼일 보러 가기도 하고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거이 아니더라고. 주면 주는 대로 한정없이 막 밥을 막 먹어버려. 아니, 간식도 먹고 밥도 더 달라고. 여러분들이 입맛이 살아났다고 할까요? 밥맛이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몸무게가 많이 나가버린 거예요. 설빵이가 자꾸 그 시청자 여러분들이 몇 개월 전에는 설빵이 몸이 좀 불어나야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예, 요즘은 많이 불어났어요. 지금도 어느 시청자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재단도 15kg 더 나가야 된다는 얘기. 그런데 아빠 할아버지가 억지로 몸무게를 늘릴 수도 없고 줄일 수도 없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여러분들을 식단을 조절을 한다고 해도 그게 내 맘대로 안 되더라고. 여러분들이 아빠 할아버지를 쳐다봤을 때 어쩔 때는 엄마를 더 줄 때도 있고 전빵이를 더 줄 때도 있고, 여러분들이 아빠 할아버지가 이제 주는 대로 먹고, 여러분들이 말을 할 수 있어요? 말을 할 수 있으면, 아니 나는 조금만 주세요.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다이어트를 하려고 말이죠. 살을 빼려고 난리가 없어. 조금 먹어야 된다라고. 그런데 그걸 억지로 할 수는 없는 거예요. 먹고 싶을 때 먹고, 어? 아빠 할아버지가 많이 주잖아요. 간식을. 사료는 적당한 이제 그런 게 있으니까 덜 줄 때도 있고 더 줄 때도 있고 그러는데, 우리 전빵이를 어쩔 때는 너무 빨리 먹어버리니까 또 안타깝고 안쓰럽고 그러니까 한 주먹 더 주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전빵이도 살이 많이 찐 것 같고 모두 다 똑같이 살이 쪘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또 오늘 또 잔소리를 또 하고 간식을 안 주면은 또 어떻게 합니까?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어? 아니 저렇게 잔소리하고 영상을 찍었는데 간식을 안 줘요?
그렇게 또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오늘은 건빵을, 나도 건빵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맨날 좋아한 것만 여러분들 내가 준 것 같아. 건빵을 하나씩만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죠? 너무 많이 먹으면은 또 이제 좀 있으면은 뭡니까? 또 밥을 먹어야 돼. 하루 세 끼잖아요. 아빠 할아버지도 세 끼 먹고 여러분들도 세 끼 먹어. 세 끼를 먹고 여러분들이 또 이제 매일같이 쳇바퀴 도는 거예요. 에? 먹고 뛰어놀고 또 자고, 그게 여러분들의 일상이란 말이죠. 근데 이제 날씨가 많이 춥다 보니까 엊그저께도 우리 찐빵 할머니, 응? 따뜻하니 좀 해줬잖아요. 그래서 할머니니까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밖에 나와서 햇빛을 볼 수도 없는 거예요. 찐빵이 별빵이는 가끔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데 아빠 잔소리를 또 하면은 얘들이 오고 그러는데, 오늘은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노래방 입구에 있기 때문에 얘들이 어디 마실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이 정도만 잔소리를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은 약속대로 건빵을 하나씩을 한 개씩만 주기로 약속했으면 한 개씩만 주는 거예요. 많이 줄 때는 많이 줘버리잖아요, 그냥. 어? 그러니까 아빠 할아버지를 이해를 하고 여러분들이 생활하면 된다 이거죠. 여러분들이 그냥 짧은 영상도 이렇게 찍고 보는데 오늘은 길게 잔소리를 해서 미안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잠깐 기다리세요. 그러면 이것으로서 영상을 마치면서 간식 하나씩 줄게요. 기다리세요. 자, 그러면 엄마부터 건빵 하나씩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마. 자, 이리 와. 자, 사빵이. 자, 막내. 오, 전빵이는 점장이 앉아있네. 자. 아우, 설빵이도 마지막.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